베트남은 중국을 싫어합니다. 그냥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열 명 중 아홉 명이 중국을 부정적으로 봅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베트남 전역에서 중국인 공장이 불탔고 중국인들이 길거리에서 맞았어요. 영화 바비는 중국 지도가 나온다는 이유로 상영 금지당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요. 중국은 베트남한테 이백억 달러를 퍼줬고 군인 삼십이만 명까지 보내서 전쟁을 이기게 해줬거든요. 같은 공산주의 형제 국가인데 왜 이렇게까지 미워하는 걸까요? 그 충격적인 이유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현대까지 안 가도 베트남이 중국을 좋아할 이유가 없습니다. 역사를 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기원전 백십일 년 중국 한나라가 베트남 최초의 나라를 멸망시켰습니다. 우리나라 고조선을 없앤 한 무제가 베트남까지 집어삼킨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충격적인데 베트남은 그 뒤로 무려 천년 동안 중국 식민지가 됩니다. 천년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고조선부터 고려시대까지 쭉 중국한테 지배당한 거랑 똑같습니다. 이 천년이라는 시간 동안 중국은 베트남을 철저하게 착취했어요. 중국 관료들은 베트남 관리 자리를 차지하려고 뇌물까지 바쳤는데 그 자리에 앉으면 현지인들한테서 돈을 마음껏 뜯어낼 수 있었거든요. 그 결과 베트남에서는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했고 당나라 때는 농민들이 노비로 팔려나기까지 했습니다. 중국은 착취만 한 게 아니라 베트남 전통 문화도 철저하게 파괴했어요. 자기네 문화를 강제로 이식한 거죠. 그래도 베트남 사람들은 천년 동안 끊임없이 저항했습니다. 서기 사십 년에는 쯔응자매라는 두 여성이 봉기를 일으켜서 잠깐 독립을 쟁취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곧 진압당했고 이런 저항과 진압이 천년 내내 반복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착취와 탄압이 베트남 민족을 하나로 뭉치게 만들었어요. 중국에 대한 반발심이 오히려 민족 정체성이 된 겁니다. 마침내 구백삼십팔 년 중국이 오 대 십국이라는 분열기에 접어들자 베트남은 재빨리 움직여서 독립을 쟁취합니다. 응옥구엔이라는 장군이 중국군을 물리치고 천년 만에 독립한 거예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의 분열기는 금방 끝났고 송나라가 다시 중국을 통일하면서 베트남을 노리기 시작했거든요. 베트남은 이때 깨달았어요. 어차피 중국에는 끊임없이 강한 왕조가 들어서고 그때마다 침공이 올 거라는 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육지책을 씁니다. 중국한테 조공을 바치고 중국 중심의 국제 질서에 편입하기로 한 거예요. 침공을 피하기 위한 선택이었죠. 이렇게 베트남은 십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수백 년간 중국의 조공국으로 지냈습니다.
그런데 조공을 바친다고 중국이 가만히 놔뒀을까요? 전혀 아니에요. 중국은 틈만 나면 쳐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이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너무 강했거든요. 주변에 캄보디아, 라오스, 참파 같은 나라들이 있었는데 베트남은 이들을 수시로 침공하고 조공까지 받으면서 남방의 패권국 노릇을 했어요. 심지어 베트남 사람들은 이걸 대남제국 질서라고 불렀습니다. 자기들이 남쪽에서는 중국 역할을 한다는 거죠. 참고로 캄보디아가 지금처럼 작아진 건 베트남이 역사적으로 땅을 죄다 뜯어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캄보디아는 지금도 베트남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커지는 베트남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었어요. 중국은 원래 자기가 제일 땅덩이가 크면서도 주변 나라가 커지는 건 극도로 경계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수나라와 당나라 때 고구려가 커지니까 국력을 총동원해서 쳐들어갔던 거고요. 베트남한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공을 받으면서도 주기적으로 침공해서 세력을 깎아놓으려 한 거죠. 그래서 베트남은 조공을 바치면서도 계속 침략을 당했고 중국에 대한 반발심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이 기이한 관계가 천팔백 년대 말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다가 근현대에 들어서면서 상황이 바뀝니다. 십구 세기 말 프랑스가 베트남을 식민지로 만들고 청나라도 무너지면서 수백 년 이어지던 조공체제가 사라진 거예요. 이후 베트남과 중국의 관계는 완전히 새로 시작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가 되면 두 나라 모두 공산당이 집권하거든요. 베트남에서는 프랑스에 저항하면서 베트남 공산당이 세력을 잡았고 중국에서는 마오쩌둥의 중화인민공화국이 세워졌습니다. 관계가 안 좋았던 두 나라에 공산당 집권이라는 공통 분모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양국은 잠깐 친해집니다. 중국은 베트남 공산당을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동아시아 공산국가의 큰형님 입지를 다지고 싶었거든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베트남 공산당이 프랑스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전쟁을 벌일 때 중국이 전폭적으로 지원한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무려 이백억 달러가 넘는 원조를 쏟아부었어요. 이때만 해도 베트남 공산당한테 중국은 정말 고마운 형님이었습니다. 덕분에 베트남 공산당은 프랑스를 물리치고 독립하는 데 성공해요. 참고로 이때 베트남은 남북으로 분단된 상태였습니다.
북쪽에는 공산주의 북베트남이, 남쪽에는 자본주의 남베트남이 있었죠. 그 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베트남 공산당은 또 다른 서방 국가인 미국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게 그 유명한 베트남 전쟁이에요. 이때도 중국은 베트남 공산당을 도왔습니다. 삼십이만 명의 지원병을 보내고 막대한 경제 원조도 해줬어요. 그리고 베트남 전쟁도 베트남 공산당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남북을 통일하고 이듬해에 통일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을 세우는 데 성공하죠. 여기까지만 보면 베트남이 중국을 싫어할 이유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수십 년간 엄청난 지원을 받았으니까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베트남 전쟁 때부터 양국 관계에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전쟁 중에 중국과 소련 사이가 갑자기 틀어졌거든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노선 차이로 삐걱거리던 두 나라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국경에서 실제로 전투까지 벌입니다. 핵전쟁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심각했어요. 그래서 위기감을 느낀 중국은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오히려 소련의 적인 미국과 손을 잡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는 역사적인 장면이 나온 거죠. 이게 베트남한테는 엄청난 배신감으로 다가왔습니다. 베트남은 미국과 전쟁 중인데 믿었던 형님 중국이 갑자기 미국이랑 친해진 거잖아요. 게다가 중국은 이때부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꿉니다. 원래는 미국 놈들을 동남아에서 완전히 몰아내라고 했는데 미국과 친해지자 우리는 미국이랑 관계 개선 중이니까 전쟁 적당히 하고 평화조약 맺으라고 압박한 거예요. 베트남 입장에서는 엄청난 허탈감과 분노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죠. 중국은 진정으로 베트남을 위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인식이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베트남 전쟁이 끝나고 남북이 통일된 뒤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떠났지만 베트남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불안해졌어요. 미국과 사이가 좋아져서 더 이상 믿을 수 없게 된 중국이 바로 위에 있었거든요. 역사적으로 베트남이 커지면 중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침공을 하든 외교로 찍어 누르든 해서 베트남 세력을 쪼갰잖아요. 실제로 중국은 통일 직후부터 베트남에 대한 원조를 대폭 삭감합니다. 베트남이 커지는 게 싫었던 거죠. 이제 베트남의 주 고민거리는 중국이 됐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은 자기를 지켜줄 뒷배가 간절히 필요해졌어요. 그래서 기댄 나라가 소련이었습니다. 당시 중국의 적이었지만 소련과 더 밀착하며 친해진 거죠.
소련도 이걸 환영했고요. 하지만 중국은 이게 못마땅했습니다. 자기가 막대한 원조를 해줬으니 베트남에 대한 주도권은 자기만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베트남이 소련을 끌어들이니까 심기가 매우 불편해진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원조는 더더욱 줄어들었고 돈이 없던 베트남은 돈 많이 주는 소련 쪽으로 더 기울어요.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소련군이 베트남 해군 기지에 접근할 수 있게 허용해줬고 이듬해에는 소련 주도 경제기구인 코메콘에 가입합니다. 이쯤 되자 중국은 분노가 폭발했어요. 바로 밑에 있는 베트남이 완전히 소련 편이 돼버린 거잖아요. 순식간에 중국은 남북으로 소련 세력에 포위된 형국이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베트남에 대한 원조를 전면 중단하고 경제 제재까지 가합니다. 여기서부터 갈등이 걷잡을 수 없이 격화됩니다. 베트남은 이제 중국 눈치 볼 필요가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영향력을 베트남에서 완전히 쓸어내기 위해 무려 육십칠 명에 달하는 베트남 내 화교를 쫓아냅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다시 세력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라오스를 세력권에 넣은 데 이어 캄보디아까지 삼키려고 했죠. 하지만 캄보디아는 결사 반대했습니다. 베트남한테 땅을 뜯긴 역사가 있으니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캄보디아는 오히려 중국의 보호를 요청했고 중국은 베트남을 견제하기 위해 캄보디아와 동맹을 맺습니다. 그러자 베트남이 폭발했습니다. 베트남이 보기에 중국은 베트남이 커질라 치면 또 들어와서 훼방을 놓고 있었거든요. 지난 천년간 그랬던 것처럼요. 그래서 베트남은 극약 처방을 선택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 캄보디아를 무력으로 침공해버린 거예요. 이 주도 안 돼서 캄보디아 수도가 함락됐고 캄보디아에는 베트남군이 주둔하게 됩니다. 중국 입장에서 이건 큰 충격이었어요. 베트남을 가만 놔두니까 분수를 모르고 날뛴다고 생각했죠. 결국 중국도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십칠일 중국군 삼십구 명이 베트남을 침공한 거예요. 이게 중월 전쟁입니다. 전쟁은 사 주간 치열하게 전개됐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명확한 승자 없이 양측 다 막대한 피해만 내고 끝났습니다. 중국은 이만 육천 명, 베트남은 삼만 명에 달하는 사망자가 났죠.
하지만 체면을 구긴 건 중국이었어요. 침공한 쪽이 자기 병력의 절반도 안 되는 베트남군한테 고전했거든요. 당시 중국은 문화대혁명 직후라 장비도 낙후됐고 훈련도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충돌이 끝난 게 아니었어요. 중국군 본대는 철수했지만 양측은 국경에서 계속 싸웠습니다. 이 충돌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 계속됐는데 어떤 해에는 수백 명씩 사상자가 났어요. 이 기간 동안 베트남 경제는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중국과 싸우면서 군사비 지출이 폭등했고 캄보디아에도 군대를 유지해야 했거든요. 국제사회에서도 베트남한테 경제 제재를 가했고요. 결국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베트남 일 인당 지디피가 같은 해 북한의 십분의 일 수준까지 추락해버립니다. 북한보다 못 살게 된 거예요. 이대로면 나라가 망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은 자존심 다 버리고 개혁 개방을 선택해요. 이게 도이머이 정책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캄보디아에서 철수하고 천구백구십일 년에 중국과 관계를 정상화합니다. 이후 경제 교류가 급증해서 지금 중국은 베트남의 최대 수입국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베트남 수입품의 삼십사 퍼센트가 중국산이고 대중국 무역 적자만 오백이십팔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런데 관계가 좋아졌나 하면 전혀 아닙니다. 남중국해 문제가 터졌거든요. 중국이 남중국해 대부분을 자기 영해라고 우기면서 베트남 해역까지 침범하고 있어요. 이천칠 년에는 베트남이 주권을 주장하는 섬들의 행정구역을 만들어버렸고 베트남 석유 탐사선 케이블을 자르고 어선에 총 쏘고 침몰시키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 들어 대규모 반중 시위가 베트남 전역에서 터져나왔고 이천십사 년에는 중국인 공장이 습격당하는 폭동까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은 예전 적이었던 미국과 손을 잡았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수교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최고 단계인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까지 격상했어요. 베트남 전쟁 때 싸웠던 나라랑 이제 최고의 파트너가 된 겁니다. 지금 베트남 수출의 삼십 퍼센트가 미국으로 가고 있어요. 대미 무역 흑자로 대중 무역 적자를 메우는 구조죠. 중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불쾌하겠지만 베트남도 중국과 완전히 적이 될 수는 없어요. 경제적으로 너무 얽혀 있거든요. 그래서 베트남은 대나무 외교라는 전략을 씁니다. 양쪽 다 적당히 친하게 지내면서 실리를 챙기는 거예요.
정리하면 베트남과 중국의 관계는 이렇습니다. 이천 년 넘게 침략과 저항이 반복됐고 현대에 잠깐 친했다가 배신당하고 전쟁까지 했어요. 지금은 경제적으로 얽혀 있지만 국민 감정은 최악입니다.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는 게 국제정치의 현실인데 역사적으로 보면 중국과 베트남은 앙숙이 되기 쉬운 구조예요. 이 관계가 한중 관계랑도 비슷한 점이 많아서 우리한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베트남이 강대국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남는지 그 전략을 우리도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어요. 궁금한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